되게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는데 또 여기 오게 될 줄은 몰랐네요. 오늘은 다섯 시에 예약을 해서 온 거니까 아마도 뭔가 남아있지 않을까? 럭키 드로우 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가보는 걸로.
내 가장 눈부신 지금 너에게 줄게.
아,
빨리 몸을 표현해 주세요. 빨리 조개자. 빨리 조개자 먹으세요. 빨리 조개자 먹으세요. 빨리.
<laughs> 여기서 고생하셨습니다. 저를 기다리시느라고.
아 근데 뭐 어차피 무슨 할게 없, 없긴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많아가지고 알아차리기.
아싸, 드디어
우와.
엠피엑스 갤러리.
티켓 받으시고요.
네.
입장 대기 저쪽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티켓을 받았어요.
와.
와.
와. 와.
와.
오만 원 이상이다.
아, 뭐, 그 오만 원 당연히 사지.
삼천 원도 안 쓰겠어. 오빠 왼쪽 근데 너무 이쁜데?
왜 이렇게 예, 아름다워.
오메.
<laughs> 어, 이런, 버니 아니니?
어머.
어휴, 뭐야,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이렇게 규빈이가 규빈이를 만지고 있는데요?
아. 와, 럭키 드로우 당첨 포스터. 아, 트레이딩 카드 또 다 팔렸네.
아니 근데 살 게 너무 없는데? 근데 트레인 저것도 셀카가 아니잖아.
그러게.
어.
Reusable bag 예쁘다. 하지만 저거는 들고 다닐 수 없네.
근데 에홀 어머 이거
지웅, 지웅이 오빠.
지웅 오라버니.
팝업 전시장의 관람 시간 한 시간입니다. 오.
아니 킹 받는 A 뭐지?
아, 뭐야, 생각보다 되게 제대로 전시잖아. 어, 여기 건욱이, 건욱이 사인 눈을 반짝이고 있어요.
아 어머. 아 귀여워. 상어랑 아니 진짜 동물농장이야 사인이.
진, 진짜네. 상어도 있고.
내가 열 번째 멤버가 되고 싶다. 내가 새 멤버? 아 그리고 이것도 있다.
이게 뭐.
에스엔에스 업로드하면 럭드 할 수 있대요. 럭드를 하기 위해서 사회적 체면을 버려라?
아,
어.
그냥 팝업을 즐길까요? 아, 근데 이거 좀 진짜 제대로 전시다. 우와.
이거 이런 사진 전시해도 되는 거예요? 인디언식 이름이잖아.
파도와 함께 춤을. 늑대와 함께 춤을이잖아.
어, 인디언식 이름이잖아 지금. 그럼 건욱이 진짜 옆에 순간도 있어.
어, 맞췄네. 순간 포착.
어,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그 비하인드에서 둘이 맞춘 거라고 얘기했던 거 건욱이 여기 서면은 키가 되게 크단 말이에요. 그거 하려고 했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
음, 그러네요.
응, 그거 찍으려고 하는데.
들어갈 수가 없네. 아, 다리가 여기까지 온다고?
어, 어 그래가지고.
좋겠다.
어.
<laughs> 미쳤어요?
아.
미쳤어요? 어디가 미쳤어?
아, 와, 와.
말벌 아저씨처럼 달려갔어.
Stop, stop.
어, 어, 근데 좀 그러고 싶잖아.
아. 이거 이거 손잡고 찍으라고.
아, 아, 이거 저게 그거구나. 전설의.
전설의.
이거 너무 귀엽다. 제 최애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음, 제 어린이들과 형아들. 어, 건욱이랑 손잡았다. 지웅이 오빠.
아, 왜 이렇게 지웅이 오빠라고 이름 붙었지 모르지? <laughs> 잘생겼나 오빠야.
그거잖아. 그 못생긴 분은 동생인가요? 아니요, 남입니다. <laughs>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남입니다, 그냥.
한빈군 안녕하세요. 손을 잡아주시겠어요?
혹시 이거 약간 그건가? 약간 미연 씨.
어, 오빠. <laughs>
근데 약간 손잡으면 저 세상 갈 것 같은데 손잡으면.
어, 어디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오빠?
그니까 어, 표정이 너무.
<laughs> 자꾸 물 쪽으로 끌고 가시고 계신데. 아, 이거 진짜 이거에다가 사진 찍고 싶은지 알겠다.
그니까.
가자.
아, 이거는 그냥 막 입수하라고.
<laughs> 어?
나보고 입수하라고. 벌칙인가요?
근데 이거 다 입수하러 가는 컨셉인가 봐요. <laughs> 다 그런데?
지금 다음에 내가 근데 내가 보기엔 유진이 눈빛이 제일 무서워.
지금 건우가 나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니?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약간 양파풍이야.
약간 어 양파풍이야 지금.
어.
누나 같이 입수해요. 찍어드려요?
당연하죠. 화장 그걸 하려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되게 제대로 나와요, 의외로. 혹시 차원을 넘어서 <laughs> 손 잡아도 되겠니? 너무 크네.
오, 오, 오.
이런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건욱 청년.
잘 어울리는 컨셉. 아, 이런 이런 그만 줘야 되는데. 괜찮아요. 저도 좋아해가지고.
아니, 이 디아, 이 매거진을 사고 싶었던 건데 여기서는 안 파나 봐요. 이거를 사고 싶었던 거거든요, 저는 여기 와서 오늘. 아, 아, 이거 미쳤는데?
나 지금
난 이거를 사지 못하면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나는 이걸 사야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누구를 노린 거야 지금?
일단 님인데. <laughs> 일단 님인데.
온라인, 아, 이거 저번이랑 똑같잖아. 온라인으로 십오만 원 지르고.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팝업을 보고 이거를 따로 살 수가 있네요. 그거는 진짜 구매.
와, 이거는 진짜 구- 와, 이야.
이거 구매.
진짜 애같이 나왔다.
아이,
어, 예, 이거는 이거는 지금 미취학 아동인데요?
아기인데?
아직 키즈 모델이 가능하구나.
트레카 있어요? 어, 나 살래. 사야지.
하나가 랜덤이고 아홉 장은 이렇게 셀카만 랜덤 한 장. 그럼 사야지 바로.
좀 사야지. 몇 개 살까?
아.
이거 몇 개까지 살 수 있는 거예요? 제한이 있어요?
그 인당 열 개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아, 마음껏 살 수 있네? <laughs>
짜증나. 진짜 열 장을 사시게요?
한 몇 개 사지? 몇 개 살까요? 한 네 개? 세 개? 네 개?
전 두 개 사겠습니다.
네 개 살게요. 하나 하시죠?
아하.
응.
하나. 그치, 여기까지 왔는데? 콘텐츠를 위해.
어, 어, 그냥 하는 김에.
콘텐츠를 위해 하나.
트레카를 많이 사서 럭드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오, 기대가 됩니다.
어, 구슬로 하는 거 신기하다.
그러니까 처음 봐요.
응.
이거 하고 나면 교환 환불 어려우세요?
네.
한번
아니요?
오.
포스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아, 포스터를 뽑았어요.
우와.
어떤 포스터일지 가서 트레카를 까면서
궁금합니다.
자, 가볼까요? 나가볼까요, 우리? 제일 위에 있는 게 한, 하나. 그리고
사실 어차피 성, 별로
제가 두 개.
예, 저도 그냥 있는 대로 잡은 거라 상관이 없긴 한데.
상관없긴 한데.
자, 누가 먼저 깔래요?
그럼 어차피 하나인 제가 먼저 까보겠습니다.
네. 오픈! 오픈.
어디에 랜덤 있는 거죠? 맨 뒤에 있으려나 역시? 자, 이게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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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른 거죠?
맨 마지막 거 하나.
아, 테레네.
아, 테레다.
아.
어, 어, 근데 이거 반짝반짝하고 되게, 어, 예쁘게 나온다. 그 다음에 킹님.
맞습니다.
킹님 고.
자,
어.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둘, 셋.
오, 테, 테, 어, 잠깐 이거 불안한데?
어, 또 테레?
<laughs>
불안한데? 잠시만요.
아, 여기 불빛에 의지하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아, 완전 전용이네.
또 그래. 어. 똑같은 게 또 나왔다고?
아, 그때 운 다 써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laughs> 과연?
아니에요. 아니야, 나올 거야.
하나, 둘, 셋.
어, 유진.
오, 어쨌든 다른 게 나와서 기뻐.
오! 축하드립니다. 다른 게 나왔어요.
어, 님 몇 개 사셨어요? 네 개인가?
네, 네 개요. 이게 총알이 많은 거죠. 그러면은 첫 번째 일 트.
아. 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아싸.
뭐야. 대박. 아니, 근데 잠깐만. 지금 어디까지 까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이거.
잠깐만.
지금 어디까지 까고 있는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놀라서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자, 그러면 이트. 사실 끝이지만 뭐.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뭐예요?
미쳤다.
역시 럭드의 신은 나에게. <laughs>
<laughs>
미쳤다. 제가 그리고 지금 오늘 막 이거 진짜 장어까지 나오면 끝난 거다 약간.
어, 그니까. 끝난 거다 했는데 진짜 끝나가지고. 과연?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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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미치, 뭐, 이야, 뭐예요?
미쳤다. 진, 진, 진짜 럭키. 럭, 진짜 럭키 드로우.
뭐예요? 진짜 럭키, 진짜 럭키 드로우.
진짜. 아, 나 이거, 아, 나 자꾸 제베원 럭키드로우의 럭드를 다 써서 현생이 망한 것 같아.
뭐예요?
<laughs> 이상한 상사 만나고 막. 아, 어떡해.
아, 이제 럭드 할 때 이제 럭드 하지 마시고 이제 로또 사세요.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 근데 로또도 맨날 사고 있어. <laughs> 마지막!
마지막.
이게, 이게 뜯는 맛이 있는 재질이네요.
어. 자, 하나,
하나,
하나, 둘.
둘,
둘, 셋.
나 투유진이야.
셋.
아, 이거 교환을 구해야 되나? 중복이 나왔는데?
근데 주, 중복이면은 그쵸, 교환 구하는 게 나을지도.
그리고 뭐, 소소하지만 어떤 버전인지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불꽃놀이 버전! 우와, 좋습니다. 건욱이 뭐 이렇게 높게 뛰었어, 지금?
대단한데?
오, 대단한데?
그니까 지금 거의 제 키 정도 뛴 것 같은데?
거의 소년 만화 주인공인데, 이거?
이거 나루토예요. <laughs> 그 사이에 교환해온 지웅이 아름답습니다.
아름답네요.
오랜만에 케이타운 포유에 왔습니다. 와, 그냥 코엑스 김님이랑 놀러 왔다가 우연히
이븐 팝업을 한다길래
이븐 팝업을 한다길래 한번.
그 보플인데 호기심이 생겨서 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저희가 그래도 뭐 몇 달 동안 같이 했던 정이 있는데 <laughs> 이 친구들이 데뷔했다고 하니. 저번에 케타포 왔을 때 영상을 못 찍어서 그게 진짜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아, 그때 레- 레전드였는데 진짜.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여기만 보면은 무슨 클럽 들어가는 라운지 막 이런 것 같아.
조명이 딱 이래.
<laughs> 어.
파란색.
역시 케이팝도 유흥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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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분이잖아. 우와. 오. 마감 직전에 와가지고.
파란 볼까요?
오. 저는 사실 한빈이를 좀 좋아했어요. 지후랑. 그, 어, 음료 구매하면은 포카가 나오는 거예요?
네, 저희 콜드브루랑 아이스크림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갈까요? 앨범 하나 살까? 갑자기 또 약간 흥미가 동하네? 그냥 이거를 갖고 가라고? <laughs> 진짜? 얼마일까요?
비싸면 이만 원, 싸면은 만 칠천 원 예상해 봅니다.
하나 가죠. 하나 가보자고. <laughs> 가보자고, 스컬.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을 안 받았던 것 같아요.
어, 맞다. 네, 그러면 가져가시면 돼요.
네. 포토카드는 어디서? 감사합니다. 이런 거 있으면은 돈을 그냥 막 써버리는 게 문제야.
제가 말했죠, 이거, 이거 도박 중독이에요, 이거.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네.
참 럭드 기계는 고장이 잘 난다. 자, 저도.
아니,
야,
어, 어느 버튼.
한빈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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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재밌어.
아, 언제쯤 이런 거 질리지?
아, 어떡해, 너무 재밌어 이런 거.
자, 자, 자.
자자자자자. 자, 하나, 둘,
둘, 셋.
어, 어. 윤서, 윤서, 윤서.
윤서, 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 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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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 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오. 오.
그리고 앨범이 또 있죠. 저희 앨범이 있기 때문에 아직 한빈이를 얻을 기회가 다 사라진 건 아니라고.
그쵸. <laughs>
이거 몇 장 들어있지? 아, 여기 있나 보다.
어허.
오호.
어, 오!
어, 우와, 오, 뭐지 이거? 뭐가 많아.
어, 근데 앨범에 증서를 넣어주네?
이건 정현이죠?
네. 이런 이게 바로 앨범 판매량을 높여주는 그거라고.
야, 배우시길 바랍니다. 음, 그렇습니다. 고행이 메이크온?
<laughs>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까볼게요.
봐요.
어, 많이 소통하재요.
어, 이러한 네.
구성을 가지고 있군요. 아, 너무 재밌다.
아.
언제 질리지?
<laughs>
저 그래서 포카가 이렇게 생기고 증사도 생겼어요.
이야, 대박.
아, 대박.
어떡해. 어.
오, 오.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귀여운데?
아,
애기인데?
대박. 완전 아가처럼 나왔다.
완전 아간데? 어떡해, 너무 귀여워. 진짜 아이스크림이 녹을 것 같기 때문에 이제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끝.
어떤 일본인 팬분이 바꿔달라 해서 지우로 바꿨어요, 정연이를.
귀요미.
안녕, 이븐 친구들.
내 가장 눈부신 지금 너에게 줄게.